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토렌트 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모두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토렌트 코인이 최근에 지금 거래대금이 엄청 폭발하면서 45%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자, 이전 강력한 매물대 저항을 받으면서 6일 동안 조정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개미털기 작업이었죠. 자, 이 개미털기 작업은 세력들이 다시 한번 급등을 시키기 위한 그런 어떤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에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오히려 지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평균 단가 낮추시고 기존 홀더분들은 비중을 더욱더 확대해 나가셔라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이전에도 제가 영상 찍어 올려드리면서 0.00137원에서 급등 준비가 완료가 됐다, 이제 출발한다라면서 계속해서 영상 찍어 올려드렸었죠. 자, 오늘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지금 어느 정도 나오면서 상승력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는 자, 내부적인 어떤 호재는 별다른 게 없습니다. 자, 다만 비트코인의 지금 자, 대세 자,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상승을 한 그런 코인인데, 지난 2021년도에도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슈가 있었죠. 이때 이 반감기 이슈 하나만으로 저점에서 고가까지 3000%, 30배가 넘는 자, 급등력을 보였던 게 바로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4월달에 도래하게 되고 또 ETF가 1월달에 출시가 됐죠. 그리고 11월달에는 미국 대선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대형 이슈가 함께 어우러지기 때문에 이제는 21년의 불장을 더욱더 능가하는 역대급 불장에 도래하게 될 것이고, 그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종목이 바로 비트토렌트 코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동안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거래대금도 안 터지면서 소외를 많이 받아왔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살짝살짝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아직도 바닥을 헤매고 있죠. 그만큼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 한 개의 코인이라도 계속해서 수량을 모아 나가셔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 말씀을 드려왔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지금 HTX, 자, 예전에는 제 이름이 후오비였었죠. 지금 이름이 변경돼서 HTX인데, 자, 이번에 DAO를 공식 출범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식 파트너로 비트토렌트 코인 이제 지금 합류를 했는데, 자, 기사 내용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 저스틴 선, 이제 트론의 창업자이자 지난 2018년도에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토렌트의 사장이기도 합니다. 자, 이 사람이 이번에 후오비 탈중앙화 거래소로 출범식이 개최가 됐는데, 이때 기조 연설자로 참석을 했습니다. 자, 이 후오비 같은 경우는 우리 토렌트와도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자, 이 거래소의 공동 빌더로서 HTX, 트론, 비트토렌트 등이 유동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자금을 기부할 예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생태계를 이제 확장시켜 나가는 그런 발판을 지금 이미 준비를 해 놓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HTX 같은 경우는 자, 그 우리 코인시장에 약 700여 개의 코인 거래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약 9위 정도에 달할 만큼 자, 굉장히 메이저급 거래소입니다. 그래서 이 메이저급의 거래소에 지금 자금을 이제 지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비트토렌트 코인도 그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려고 하는 것이구나라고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대목이겠고요. 자, 그리고 이 저스틴 선이 이 후오비 거래소를 지금 계속해서 부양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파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바로 후오비 저스틴 선이 이 후오비 팀이 보유하고 있는 자, 이 후오비 토큰을 전량 소각하고 있는 것인데, 자, 2월 6일 자료에서 2천만 개의 후오비 토큰을 소각을 완료를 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2천만 개를 추가 소각할 예정입니다. 전체 한 4천만 개 정도 되죠. 자, 이 물량은 자, 후오비 토큰의 이제 전체 공급량, 유통량이 현재 1억 6,200만 개인데 이 중에 4천만 개라고 한다면 약 25% 정도 되죠. 굉장히 엄청난 물량입니다. 이것을 모두 다 소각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각은 불타 없어진다, 사라진다라는 뜻인 거고요. 그리고 공급량이 이제 줄어들게 된다는 것이죠. 공급량이 감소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후오비 토큰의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저스틴 선이 후오비 거래소에 이제 부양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공급량, 자, 소각을 이렇게 역대급으로 파격적으로 지금 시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역대급 지금 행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에 연관되어 있는 비트토렌트 코인도 현재 자, 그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내부적으로도 지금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 외부적으로도 비트코인의 반감기, 그리고 미국 대선, 그리고 ETF 출시 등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호재들을 토대로 해서 올 한 해 동안 굉장히 멋진 급등 흐름 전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눌림목권이 살짝 나왔다라고 해서 절대 매도나 손절 관점으로 지금 떠나실 게 아니시라 오히려 우리는 수량을 계속해서 모아 나가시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0.0017원 이 라인이 가장 강력한 제 매물 저항 구간인데 이 구간을 돌파해주고 그 위에서 안착해주는 캔들이 출현하게 되면은 자, 그 위로는 매물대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급등 랠리 펼쳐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굉장히 좀 큰 코인이기도 합니다. 지금 단 6일 만에 자, 300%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었죠. 4배가 넘는 급등 흐름이 전개됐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에 급등했던 게 아니죠. 계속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개미털기 작업이 계속해서 나타나면서 급등했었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 기준 없이 들어가선 안 되신다 말씀드리겠고요. 우린 안전하게 분봉 차트 속에서 세력들의 맥점 자리 기다렸다가 찾아 공략해 들어가실 겁니다. 이런 눌림목 구간이 출현하게 되면은 세력들도 재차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이용을 하는데 이때 세력들도 펌핑을 하게 됩니다. 집중적인 매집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력들의 매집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은 제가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것이니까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번호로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자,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굉장히 강력한 이제 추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한번 이제 급등하다 보면은 언제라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 2021년에 이제 반감 개시로 인해서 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 자, 바로 요 구간이었었죠. 그런데 지금 현재 구간은 자, 이때 모습과 거의 지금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속에서는 언제라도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때도 지금 고점 대비해서 저가까지 30% 이상 거의 40% 육박하게 조정 흐름이 나타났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도 지금 절대 기준 없이 따라 들어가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언제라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1차적인 조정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안정적으로 매수가, 매도가, 비중 잡고서 진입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매수가, 매도가, 비중을 계속해서 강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한 번에 지금 급등하는 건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계속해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하게 될 것인데, 우리는 단기적인 고점에서는 비중 살짝 덜어내실 거고요. 그리고 눌림목 구간이 출현할 때는 덜어낸 비중을 다시 실어 가시면서 그렇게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는 이런 전략으로 계속해서 진입을 해 나가실 겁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빨리 가기 위해선 혼자 가라 하고 멀리 가기 위해선 함께 가라는 말이 있죠. 저희 카톡방 통해서 들어오시면 많은 투자자분들 계시고 하시니까 자료도 같이 공유하시면서 지켜만 보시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 공부가 되실 겁니다. 함께 동참하셔서 큰 수익 멀리 함께 가시도록 이렇게 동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